네, 반갑습니다.
네.
대표님께서 본당 소개해 주세요.
네, 저희는 춘천성당 삼 구역에서 나왔습니다.
네, 그동안 연습하시면서 즐거웠던 일이나 에피소드 있으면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저희는 이번 기회로 함께 모여서 맛있는 간식도 해먹고 또 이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묵상하고 또 서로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참 행복했습니다.
네, 모두들 아주 비장한 각오로 나오셨는데 지금부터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네.
대표님 먼저 일 분 동안 하시겠습니다. 준비, 시작!
마태오 사 장 사 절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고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. 마태오 사 장 이십삼 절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 가운데에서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다. 마태오 오 장 십육 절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. 마태오 오 장 사십사, 사십오 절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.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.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. 마태오 칠 장 십이 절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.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. 마태오 십일 장 이십구, 삼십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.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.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. 마태오 이십오 장 사십 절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부터 팀원이 돌아가면서 삼 분 동안 하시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
네.
네. 준-, 시작!
마르코 일 장 일 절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.
마르코 이 장 십칠 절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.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.
마르코 팔 장 이십구 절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.
마르코 구 장 오십 절 소금은 좋은 것이다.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맛을 내겠느냐. 너희는 마음에 소금을 간직하고 서로 평화롭게 지내라.
마르코 십 장 사십오 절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.
마르코 십일 장 이십사 절 너희가 기도하며 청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이미 받은 줄로 믿어라. 그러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.
마르코 십사 장 삼십칠, 삼십팔 절 시몬아, 자고 있느냐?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란 말이냐? 너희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여라.
마르코 십육 장 십오, 십육 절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. 믿고 세례를 받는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.
루카 일 장 삼십팔 절 보십시오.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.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
루카 육 장 삼십육 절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.
루카 이십일 장 십칠, 십구 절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. 그러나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. 너희는 인내로써 생명을 얻어라.
루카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.
요한 일 장 십육, 십칠 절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의 은총을 받았다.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총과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.
요한 삼 장 오, 육 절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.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태어난 것은 영이다.
요한 육 장 삼십오 절 내가 생명의 빵이다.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.
요한 십일 장 이십오, 이십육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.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. 너는 이것을 믿느냐?
요한 십이 장 이십사 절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.
요한 십이 장 삼십육 절 빛이 너희 곁에 있는 동안에 그 빛을 믿어 빛의 자녀가 되어라.
요한 십사 장 육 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. 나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.
요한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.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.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인사.